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랜만이죠? 이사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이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왔어요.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안 했다가 이제 깜짝 어
찍고 있어?
아니?
찍고 있네.
아직 벌써 뭐해?
시달라고. 아, 긴장해가지고.
진짜 이렇게 뭐가 있어?
사십만 명 앞에 선다는 생각이 너무 떨린단 말이야.
진짜 맛있다. 이거 긴장 풀어.
되게 떨렸네.
별거 아니야.
긴장할 계절은 지났죠. 미안.
누구세요?
스물세 살이고요. 시흥 살고요. 수진이 남자친구예요. 안녕하세요.
그 우리 구독자분들, 오른발 분들이죠.
음, 아, 오른팔 분들 어떻게 한마디 해야 되나요?
응.
오른팔 분들한테 어, 음, 우선 수진이, 아니 수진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, 음, 앞으로 제가 좀 많이 보일 거예요. 그래도 미, 얘기하고 있잖아요.
안 보일 날이 있나?
그래도 좀 이렇게 질투하지 말고, 제가 아 혹시 모르니까 아 얘기 자꾸 얘기하고 있는데 말을 끊지?
질투 같은 거 안 해. 알았어, 알았어.
하지 말고 이제
아, 존나 답답해.
아 이제 어, 이 카메라 앞에 서면 말이 잘 안 나와요.
어. 어. 나 서보니까 이제.
원래 제가 말을 되게 잘한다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. 근데 말이 잘 안 나와요. 여기 딱 서면.
그치. 초기가 좀 늦었네요. 우리가 만난 지는 꽤 됐지.
며칠 뒤죠 지금?
며칠인데?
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. 며칠이에요? 누가 앞자리 말하고 누가 뒷자리 말할지. 가위가위보. 안녕히 계세요.
고딩 때 제가 좀 이뻤거든요. <laughs> 짝이에요? 동네 지나갈 때마다 눈에 많이 새었나봐요.
저는 그때 그 생각이었죠. 아, 쟤는 나 아니면 데려가줄 사람이 없겠구나.
어!
<laughs> 왜요, 왜요?
야. <laughs>
농담이고 농담이고 수진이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잖아요.
절대 남자친구가 생겨서가 아니라
다 거짓말이, 다 거짓말, 다 거짓말. 알았어, <laughs> 알았어. 아,
이 친구랑 지금 팔십팔 일째 이쁘게 연애하고 있어요. 사람들이 널 굉장히 궁금해서.
팬분들한테 수박이라고 불린다고.
음.
수박이라 그냥 불러주세요. 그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
저희 굉장히 서로를 좋아하고 있어요.
제가 좀 더 많이 좋아하죠.
원래 안 밝히려고 했는데 또 이제 얘한테 피해가 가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 악플 쓰는 이상한 정신 나간 사람들이 있잖아요. 어쨌든 간에 없는 건 아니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처음으로 영상을 찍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알리고 싶었다고요.
어, 왜 이렇게 공격적이에요? <laughs>
<laughs> 뭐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고요. 이 영상이 삭제가 되는 날이 안 오도록 이쁘게 사랑하자.
그래, 사랑해.
이쁘게 사랑하고 이쁘게 연애할게요. 그리고 이쁘게 봐주세요.
아.
<laughs> 왜?